오늘 말씀 출애굽기 35장입니다. 1절로 35절까지 제가 세 구절, 여러분들이 한 구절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을 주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하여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 날에 일하는 자는 죽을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미 관유에 드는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드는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무릇 너희 중 마음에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곧 성막과 천막과 그 덮개와 그 갈고리와 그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증거궤와 그 채와 속죄소와 그 가리는 휘장과
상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불 켜는 등잔대와 기구와 그 등잔과 등유와 분향단과 그 채와 관유와 분향할 향품과 성막 문의 휘장과
번제단과 그 노 그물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과 그 기둥과 그 받침과 뜰 문의 휘장과 장막 말뚝과 뜰의 말뚝과 그 줄과 성소에서 섬기기 위하여 정교하게 만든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걸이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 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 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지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지파 훌의 손자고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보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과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켜서 가르치게 하시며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일과 짜는 일과 그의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으로 35번째로 마음이 감동된 자들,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들, 이런 제목으로 말씀 생각해 보겠습니다. 창조절 7번째 주 수요일입니다. 예배 참석하신 유건도 권사님과 이경숙 사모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여기 <clears throat> 35장에 보게 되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에서 이제 처음으로 계명을 10가지 계명을 받지 않습니까? 근데 첫 번째 이제 계명을 받고 왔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 당하는 일이라서 40일 동안 모세에게 아무런 연락이 오지 않으니까 자기들 생각이 앞서서 이 아론을 부추겨가지고 우상 금송아지를 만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모세가 죽었는지 확인도 하지 않고 자기들끼리 막 마음대로 판단을 해서 또 우리 삶에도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종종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뭐든지 특별히 이제 앞에서 일하는 사람은 늘 뭐든지 확인을 분명히 해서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라고 하는 그런 속담이 있듯이 뭐든지 눈에 보이더라도 확실하게 확인을, 거듭 확인을 하고 가야 그것이 짱짱하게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근데 이스라엘 백성 그래도 출애굽한 이후에 <clears throat> 초반에 하여튼 이 40일 동안 모세에게 연락이 안 되니까 하여튼 뭐 아론을 통해서 사람 한 사람만 보내도 <clears throat> 되는 부분인데 그것도 안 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결정을 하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모세가 자기 감정을 이기지 못하고 그 돌 두 개 십계명 그 돌판을 이제 깨버린 사건이 벌어졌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다시 불러서 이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다시 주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40일 동안 있으면서 이 자세하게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이끌어야 되는지, 그리고 하나님을 이 현존, 하나님의 현존에 대한 그 회막, 성막, 지성소 이러한 부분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그리고 이 공동체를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 어떠어떠한 법이 있고 어떠어떠한 절기를 지켜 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일러줬습니다. 그래서 이 35장부터 보게 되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시내산에서 40일 동안 이 하나님과 대화를 한 그 구체적인 부분들을 이제 현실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이제 구체화시키는, 이 현재화시켜 나가는 <clears throat> 그런 작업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 35장부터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기 위해서 오늘 이 35장 부분에 있어가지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마음이 감동된, 강제적으로 억지로, 강제로 억지로 하지 말고 마음의 감동을 받아가지고 스스로 자원해서 이 그 모든 지금 이제 지성소, 성소, 성막을 이제 만드는 부분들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재료 부분들을 언급하고 있죠. 여하튼 이러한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뭐든지 마음의 감동을 받는 대로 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3절 부분까지는 이제 안식일에 대한 부분이죠. 하여튼 6일 동안은 열심히 일하고 제7일에는 일곱째 날에는 6절에 보게 되면은 6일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기 때문에 안식일을 엄숙하게 지켜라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4절부터가 이제 구체적으로 안식일 지켜나가면서 구체적으로 이 성막을 만드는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가 금도 필요하고 은도 필요하고 못도 필요하고 동도 필요하고 청색 실도 필요하고 가죽도 필요하고 자색 실도 홍색 실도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하기 때문에 그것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내어주십시오라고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벌써 이 4절을 이 5절부터 나오죠. 이 4절에도 보게 되면 1절도 그렇고 4절도 그렇고 모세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 이러이러하다라고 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언급을 해줬다, 알려줬다, 가르쳐줬다, 명령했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이 초반에 언급을 합니다. 모세가 말을 하는 것이지만 그 모세가 말하는 것은 모세 개인의 생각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모세의 입을 통해서 이 말을 하게끔 해 주었다라고 이렇게 이 <clears throat> 못을 박고 있는 이 부분도 우리가 늘 좀 눈여겨봐야 됩니다. 이런 걸 이제 대언한다고 하죠. 대언, 대신해서 말씀을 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게 신학적으로도 좀 조심해서 다룰 필요가 있는데, 목사가 하는 말이 무조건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거냐, 이렇게 되면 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버리게 되면은, 그러면은 그때부터 이제 목사가 하나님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참, 그런데 목사를 통해 목사에게 설교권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여하튼 뭐, 물론 이제 루터 같은 경우는 만인 사제설을 얘기를 했지만은, 만인 사제설, 그리고 우리 예수님도 그렇고, 여하튼, 근데 하나님 대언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 목사의 말이 절대적으로 다 맞다라고 이렇게까지 <clears throat> 포장해버리게 되면 이거는 참 아주 위험해집니다. 목사도 인간이기 때문에 목사도 자기 생각을 가지고 자기가 자라온 삶의 배경들, 그리고 자기가 배운 지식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종합해가지고 나름대로 성경을 보고 해석하고 적용하고 설교도 하고 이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목사 스스로도 인간적인 한계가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목사가 하는 말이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다 하면서 목사가 실수가 없는 것처럼 막 이렇게 치켜 세우게 되면 그것은 아주 위험해지게 됩니다. 하지만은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목사를 세웠고 그 대언자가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으며 큰 어떤 성경 해석의 오류나 이런 것들이 없으면 그냥 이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것도 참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하튼 이 성경에 여하튼 늘 항상 모세가 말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모세에게 말을 넣어줬다.
알려줬다, 명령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부분을 우리가 신학적으로 이렇게 일상 삶 속에 유심히 이 부분을 좀 잘 살피면서 이렇게 적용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이 5절도 보게 되면은 마음에 원하는 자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해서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라. 그러면서 금, 은, 놋, 청색, 자색, 홍색, 실, 배, 베실과 염소, 털, 물들인 숫양의 가죽, 해달의 가죽, 조각목, 등유, 관유, 향품, 분향할 향, 호마노, 에봇, 흉패에 물릴 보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 6절, 7절, 8절, 9절 여기에 들어간 것이 전부 다 언급되는 것이 전부 다 이 성소에 필요한 재료들입니다. 성소에 필요한 재료들. 그리고 <clears throat> 호마노, 에봇, 흉패, 이 보석, 이것은 제사장의 복장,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의 복장을 거룩하게 하기 위한 재료들이죠. 그러니까 초반에 이러한 것들이 다 필요하기 하니까 필요한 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알려줬으니까 모세가 이제 필요한 것을 품목을 제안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제안을 하는데 초반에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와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9절까지 재료를 다 언급한 이후에 10절부터 이제 19절까지 10절부터 19절까지 구체적으로 그 재료가 어디에 어떻게 쓰여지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여기 이것을 언급하면서도 10절에 보게 되면은 너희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 명령하실 다 만들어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참 표현이 강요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강요는 하지 않는데, 그런데 마음이 지혜로운 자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자발적으로 하게 되는, 스스로 자발적으로 그 자기가 헌물을 내고 그리고 피와 땀을 흘려가면서 이 봉사 해주는 것이 지혜로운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게 되면은 이 반강제적으로 이 말씀을 통해서 반강제적으로 독려를 하고 있다, 이렇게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5절 부분에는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오라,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명령을 준행을 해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것이 이 자기가 갖고 있는 것을 그 대가 없이 이렇게 낸다라고 하는 것이 참 쉽지가 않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그 11조라든지 헌금, 이것이 이제 바로 이 정신에서 나오는 건데, 하여튼 이 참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 헌금을 낸다라고 하는 이것이. 그런데 바로 역으로 이것을 해석하게 되면 바로 헌금을 내고 교회 공동체를 섬겨나가고 대가를 바라지 않고 이 따듬어가고 일구어 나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참으로 지혜로운 선택의 삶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출애굽기를 통해 35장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역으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성막을 지을 때, 물론 우리 교회 74년도 여기 <clears throat> 지을 때도 일분도 원장, 아니, 최순남 원장님을 통해서 들어보게 되면 그때는 뭐 시멘트도 별로 없고 했으니까 모래도 오히려 저 풍천에 가가지고 막 모래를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서 막 시멘트를 이겨가지고 교인들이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 그것이 바로 이 오늘 35장에서 얘기하는 이 중심축하고 사실 있다가 있습니다. 사실 전부 다 <clears throat> 70, 80년대까지, 물론 지금도 이제 그 정신이 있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가 이 정도로 건강하게 유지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하여튼 이 마음, 이 강요가 아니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스스로 성막, 11절에 보게 되면 성막, 천막, 그리고 그 덮개는 이제 가죽으로 된 거죠. 그리고 갈고리, 이 가죽 천막이니까 그래서 고정시키려면 갈고리가 필요하죠. 갈고리가. 여하튼 그 널판지, 그리고 띠, 기둥, 받침, 증거궤, 채, 속죄소, 휘장, 상들, 그리고 진설병, 그리고 등잔대, 그리고 분향단 15절에, 그리고 성막문의 휘장, 그리고 향품, 지성소 앞에 그 성소에 있는 그 향품, 향유, 그리고 번제단. 번제단이 이제 그 성소에 들어가면 이제 각을 떠서 이렇게 하는 그 번제단이 있지 않습니까? 16절에. 그리고 물두멍, 거기서 이 정결 의미로 이렇게 씻는 곳이 물두멍이 있죠. 그리고 17절에 보게 되면 뜰의 포장 기둥, 바깥 50규빗, 100규빗, 이렇게 이 성소 이 전체 구조틀을 만들어내는 그게 이제 17절에 뜰의 포장 기둥 받침, 뜰 문의 휘장, 그리고 그것을 고정시킬 말뚝, 이런 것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필요한 거죠. 그래서 하여튼 이런 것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물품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물건을 내고, 그리고 또 이러한 것을 지혜로운 자들이 와서 만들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0절에 보게 되면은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다. 그러면서 또다시 이제 21절에 또 어떻게 얘기합니까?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 그리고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해서 쓸 모든 것을 위해서, 옷을 위해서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다. 그리고 22절에도 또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왔다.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왔다. 그리고 또 25절도 보게 되면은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뗐다. 그리고 26절을 보게 되면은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슬기로운 모든 여인이 염소털로 실을 뽑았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29절에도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 와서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해서 물품을 드렸다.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다. 이렇게 계속해서 마음이 감동된 그런 것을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30절에서 이 35절까지는 이제 구체적으로 사람 이름이 나옵니다. 두 사람의 이름이 나오죠. 유다지파 훌의 손자 30절을 보게 되면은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유다지파 훌의 손자 브살렐, 이 사람 이름이 나오고, 그리고 또 34절에 보게 되면은 또 한 사람의 이름이 거명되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부설.
오홀리압과 브살렐, 이 두 사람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clears throat> 선택을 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그 당시에 이 브살렐 같은 경우는 이 32절, 33절을 보게 되면은 이 브살렐 같은 경우는 이 쇠붙이에 대해서 쇠붙이를 다루는 기술이 아주 이렇게 뛰어난 것 같습니다. 32절에 금, 은, 놋 제작하는 기술, 그리고 33절에 보석을 깎아서 나무를 새기는 정교한 일, 이 브살렐이 이런 것들을 했다는 겁니다. 금은 놋, 이거는 뭐 철제라고 할 수는 없지만 여하튼 이 보석, 이 돌이나 이러한 것들을 이 브살렐은 잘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오홀리압을 보게 되면 35절에서 보게 되면 이 오홀리압은 실을 어떻게 잘 정교하게 이렇게 짜는 그런 것들을 잘 한 것 같습니다. 이 우리나라 신라라고 하는 단어, 그 신라 시대 통일 신라라고 하는 그 나라가 있는데, 이 신라도 이 누에를 참 잘 다루었습니다. 이 누에.
누에를 다루는 기술이, 그러니까 이 비단을 만드는 그러한 일에 실다가 상당히 기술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하여튼 이 35절도 보게 되면은 이 특별히 오홀리압은 이 조각, <clears throat> 이 그 청색, 홍색 이 실, 그리고 이것을 짜가지고 천으로 만드는 것, 이러한 일을 하나님께서 지혜를 줘서 기술을 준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 모든 것들이 기본적으로 성막을 만드는 하나님께서 현재화하는 그 지성소를 만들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겨나가는 그런 성소를 만드는 것을 우선적으로 하면서, 근데 그 모든 것을 함에 있어가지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스스로 이 선택해서 하는 것이 지혜롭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음.
하여튼 지금도 늘 모든 교회 목사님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 것이지만, 특별히 교회 공동체를 섬겨나감에 있어서, 교회 관련된 일을 함에 있어서 이렇게 마음에 자원하는 마음, 스스로 자발적으로 하는 이런 마음들, 이것을 우리가 이 35장 이 본문을 통해서 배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삶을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한 주간도 평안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마음에 자원하는, 그리고 마음의 감동을 받은 모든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아버지 하나님, 오늘 순서에 따라서 출애굽기 35장의 말씀을 살펴보게 됩니다.
아멘. 주여,
하나님이 거하는 지성소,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을 섬겨 나아가는 정신의 중심축인 이 성소를 만드는 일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강제가 아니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 지성소와 성막을 짓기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입을 통해서 요청하시게 되고, 또 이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 대해서 흔쾌하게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동참하고 있는 이 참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갈계교회를 일구어 나아감에 있어서 비록 10가정 14명의 교우들, 그리고 이제 평균 연령이 70대 중반은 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갈계교회를 이렇게 섬겨 나아가는 부분에 있어서 이 이스라엘 출애굽 공동체처럼 35장에 나오는 공동체처럼 마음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렇게 섬겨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그래서 주의 제단이 더욱더 흥왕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전도의 문들이 열려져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우리 교우들과 모든 자녀손들이 하나님의 품 안에서 더욱더 쓰임받아 나아가고 사람들로부터 존귀함을 받아 나아갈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책임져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유분들 권사님 하나님께서 장중에 잡아주시고 우리 권사님의 <clears throat> 노년의 삶이 더욱더 평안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자녀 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권사님의 마음 중심을 살펴주셔서 모든 것들이 소망 가운데 은혜 가운데 이루어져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오지 못한 우리 모든 교우들 위에도 하나님께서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이경순 사모 하나님께서 지혜와 명철을 허락해 주시고 교회 사모로서 역할을 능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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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특별히 예비 시간이 이제 고3입니다. 이제 시험이 한 40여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예비의 마음 중심을 단단하게 잘 잡아주시고 이 초조해지겠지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여유를 갖게 해주셔서 이제까지 열심을 다한 그 모든 것들이 온전하게 결실이 맺혀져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예비의 마음 중심을 살펴주시옵소서. 그리고 수비씨 이번 수학시험에 100점을 맞았는데 그런데 이것이 <clears throat> 문제제기가 일어나서 재시험을 보려고 24일 지금 중학교에서 결정한 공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좀 안타까운 부분이 보이는 부분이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 수비의 마음이 좀 많이 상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마음 중심을 잡아주셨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남은 한 주간의 삶들 위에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셨기를 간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시기 바랍니다.